세상에서 제일 웃긴 영상을 엄선해서 가져왔습니다. 자, 그럼 지금 바로 레전드 영상들을 함께 감상해 볼까요? 효과음 딩동. 첫 번째 영상. 아, 보자마자 빵 터졌어요. 강아지가 아, 이건 진짜 직접 봐야 합니다. 키읔키읔키읔. 아, 진짜 너무 귀여워서 심쿵살 뻔했어요. 키읔키읔키읔. 두 번째 영상. 어, 저런, 아저씨 표정이 아, 안타까운데. 웃긴 짤의 정석이네요. 아저씨, 죄송해요. 키읔키읔키읔. 세 번째 영상. 키읔키읔키읔. 이건 진짜 레전드. 친구랑 보다가 눈물, 콧물 다 뺐어요. 아, 배 아파 죽는 줄 알았어요. 키읔키읔키읔. 효과음 뿅. 어떠셨나요? 킬링타임 제대로 되셨죠? 저도 보면서 광대 승천했어요. 이런 게 바로 행복이죠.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웃음을 더할 수 있어서 저도 너무 기쁩니다. 다음에 더 웃긴 영상들, 더 다양하고 재밌는 영상들 잔뜩 모아서 찾아올게요. 그때까지 건강하게 웃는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요. 안녕.